저기요, 제가 오만 원 드리면 요리해 주시겠어요?
요리를 못해가지고.
제가 오만 원 드리면 요리해 주시겠어요?
아, 이거 많이 봤어요, 유튜브에서.
아, 그래요?
아, 근데 요리를 못 해가지고.
제가 오만 원 드리면 요리해 주시겠어요?
제가 요리를 해서 드리라고요, 지금?
예.
알겠어요, 해드릴게요.
해주실 거예요?
네.
오케이, 여러분, let's go! <laughs> 안녕하세요. 근데 이름이 뭐예요?
이정원입니다.
오늘은 무슨 메뉴를 해주실 거예요?
김치찌개.
요리 잘하세요? 아니요?
태어나서 처음 해봅니다.
한 번도 안 해봤어요?
아니요, 뻥입니다. 혼자 사니까 가끔 해먹는데 엄마가 보내준 김치가 보관을 잘못해서 군내가 나가지고.
군내가 나. 아.
군대 말고요, 군내.
군대가
<laughs> 그걸 어떻게 처리할까 하다가 김치찌개를 해먹기로. 상한 음식을 드시는 거예요.
상한 음식을 저한테 먹여주시는 거예요?
네.
어... <laughs> 전 갈게요. <laughs> 신촌에서 만났는데 연세 학생이세요?
<laughs> 장난입니다. 맞습니다.
무슨 과예요?
신소재공학과요.
왜 그 과를 선택했어요?
성적이 거기였어요. 한입 보실래요?
아, 끝. 신촌인데요?
오늘 아침에 따온 거예요. 그 사, 저 전라 장성이요.
어디 출신이세요? 장성의 특징이 뭐예요?
감스트의 고장입니다.
네.
같은 중학교 출신입니다.
그럼 혹시 꿈이 뭐예요?
저 꿈 부자입니다.
어떻게 부자 되고 싶은데요?
좀 이따 오만 원 받으면 로또 열 장을 살 겁니다. 로또 추천. <laughs> 아니, 기다려보세요.
저기요, 저 <laughs>
잠깐만. 환풍기 켜야죠. 근데 이거 설거지 하셨어요?
아니요?
아니, 설거지 하, 하시고 써야 되는데.
제 집도 아닌데.
제가 설거지 하겠습니다.
이거 뭐예요? 오, 썩은 김치?
사실 엄마 썩, <laughs> 썩진 않았고요. 먹을 수 있습니다.
아, 진짜 눈물 나는데.
아니, 먹어도 돼요.
확실해요?
네, 진짜입니다.
식중독 걸리면.
그 재료값 빼고 청구하세요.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말아주십시오.
운동 열심히 하시네요? 이 고기를 좀 하시죠.
나이스 김치.
Oh my god.
음식물 쓰레기를 가지고 어떻게 요리를 하냐고요.
진짜 맛있다니까? おいしくなれ,おいしくなれ, 萌え萌えキュン, 피니시.
이건 플레이팅 안 하셔도 돼요.
그런 거 안 합니다.
먹어볼게요.
근데 저도 아직 간을 안 봤어요.
어, 썩었어요, 여러분. 제가 먹어봤던 음식 중에서 가장 맛이 없고 삼키지도 못한 음식은 난생 처음입니다. 취두부보다 더 맛이 없고 <laughs> 냄새가 더 심각합니다. 십 점 만점에는 영하 삼 점!
네?
오만 원을 드리겠습니다. 차라리 그 돈으로 맥도날드나 어디 가셨으면 좋았을 텐데.
감사합니다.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
복권 사시는 거죠?
네, 로또 열 장.
못 당첨할 것 같은데. <laughs>